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죠. 또 십계명의 제1계명으로서 나와 있는, 아마 누구나 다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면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자연스럽게 그냥 외우게 되어지는 짧은 구절이기도 하고 알게 됩니다. 소요리문답의 이제 45번 문제부터 이제 48번 문제까지 이 1계명에 관한 내용들인데, 우리가 이제 잘 알다시피 십계명의 1계명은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고, 새 번역으로 나온 다른 성경에서는 너는 내 앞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지 못한다라고 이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지난주에도 함께 서문에서도 나누었지만 하나님이 이 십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출애굽하고 애굽에서 나와서 이집트의 노예로 있다가 이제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해방시키셔서 이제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시내 광야에 들어가게 하시면서 그곳에서 이제 시내산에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셔가지고 모세에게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은 수로 들어갔다가 이제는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은 수가 이제 노예로서 해방되어져 갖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그 모세에게 주신 그 법이, 율법의 핵심에 되어지는 게 뭐냐면 십계명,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십계명인데, 십계명의 제1계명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그 말씀을 하셨죠. 여기에 이제 표현되어지는, 이 한 구절로 표현되어지는 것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선은 가장 핵심이 되고 이게 이제 우리의 신앙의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십계명에서 가장 담고 있는 가장 핵심이 뭘까요? 십계명 1계명에서 특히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는 내 앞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지 못한다 라고 하는 이 계명이 정확하게 우리에게 딱 첫 번째로 주어지면서 그 안에 가장 중요하게 담고 있는 우리 신앙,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서 신구약을 통틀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믿음의 근거가 되고 신앙의 근거가 되는 가장 중요한 핵심.
그죠? 이제 마스크를 써 있기 때문에 뭔가는 웅얼 하는데 잘은 들리진 않아요. 근데 그게 다 맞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아마 다 아는 내용이고 다 아는 주제입니다. 여기서 담고 있는 것은 그냥 간단하게 말한다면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그러니까 성경에서 창세기부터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창세기 1장 1절에 이제 분명하게 선언하고 시작하고 있는 것은 결국 온 우주 만물의 주권자가 누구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분명한 답을 던져주고 있죠. 그것은 뭐냐면 이 모든 우주 만물의 주권자는 누구냐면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이에요. 마찬가지로 십계명의 제일 첫 번째 계명에서도 그것을 담고 있는, 너는 나 외에는, 나 말고 다른 어떤 신들을 내 속에 두지 마, 섬기지 못해 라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에게 담고 있는 거예요. 그 여기에 뭐냐면 넌 하나님의 주권 앞에 너는 누구만을 믿어야 돼? 나만을 믿어야 돼 라는 사실을 내포하고 있는 거죠. 왜 하나님의 주권이 그러면 중요한가 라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주권, 그래, 그 하나님 우주를 창조하셨으니까 우리가 믿으니까 하나님의 주권 당연히 있지. 근데 이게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게 단순하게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다스린다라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이 소요리문답의 가장 첫 번째 질문과 함께 연동이 되는 건데, 소요리문답 제일 첫 번째 일문에는 뭐라고 질문하냐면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라고 묻고 있죠. 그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라고 물을 때에 그 안에 답이 뭐냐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달리 얘기한다면 우리 신앙의 모든 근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독교 신앙, 성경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는 신앙의 가장 뿌리는 하나님의 주권인데, 그 하나님의 주권이 담고 있는 것이 우리 편에서는 뭐냐면 누구를 기뻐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만을 기뻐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왜 하나님을 기뻐할까? 여기에 이제 하나님의 주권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을 기뻐하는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즐거워하기 때문이에요. 이해가 되시나요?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기뻐하세요.
우리로서는 그게 잘 이해가 안 되고, 아, 그러면 자기애에 빠진 사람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하나님, 좀 속된 표현을 하면 하나님은 자기애가 충만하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그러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하나님 자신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달리 얘기한다면 하나님의 온 천지 창조를 하는 창조의 목적, 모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담겨 있냐면 세상을 구원하고 우리를 구원하는 것보다 뭐에 더 하나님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러면 그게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되냐면 하나님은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들을 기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자신을 기뻐하시나요? 항상 우리가 나 스스로를 평가할 때, 아, 나는 참 괜찮은, 죄송합니다, 자기애에 속된 말 자뻑에 빠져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참 쟤는 자기를 스스로 사랑하는구나 라는 마음이 드세요? 아니면 조금 재수없게 보세요? 우리는 후자가 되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면 우리는 스스로가 나를 만족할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 스스로가 나를 만족할 만한 능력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스스로가 당신이 온전히 스스로 만족할 만한 일을 행하실 수 있고 그럴 능력이 있으세요, 없으세요? 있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당신 스스로 기뻐하실 능력이 있어요. 왜? 그 기뻐하기 위한 모든 일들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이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을 기뻐한다라는 이유가 뭐냐면 그 하나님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가 그 하나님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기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다르게 표현하면 이거예요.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가 늘 야, 너희들은 기뻐해야 돼 라고 애들한테 이야기한다고 해봅시다. 그럼 자녀들은 늘 기뻐해야 된다라고 얘기해요. 야, 넌 참 기뻐해야 돼. 근데 그 기뻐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하는 부모는 늘 인상을 쓰고 있고 삶에 찌들어 있고 늘 뭔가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하고 있다면 그 아이들은 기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왜? 그 아이들이 기뻐하기를 원한다면 누가 먼저 기쁨 가운데 거해야 되면 부모가 기쁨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 부모가 평안 가운데 있으면 아이들도 평안 가운데 거하며 자라게 돼요.
이것은 당연한 거예요. 왜? 그 부모의 기쁨이, 부모의 충만이, 부모의 모든 것이 자녀의 것이 되기 때문이에요. 자녀는 그 울타리 안에 거하는 게 자녀이기 때문이죠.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은 우리가 누구의 울타리에 거하는 것이냐면 하나님의 울타리에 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쁨이 있다면 온전한 우리의 기쁨은 누구냐면 하나님만이 우리의 기쁨이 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쁨이 되시니까 하나님이 스스로 당신을 기뻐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안에서 그 하나님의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스스로 당신을 기뻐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그 기쁨도 반드시 뭐의 근거가 되냐면 하나님의 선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하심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이 땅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나는 것이며, 하나님의 기쁨의 영광은 뭐냐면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것이고, 이 땅에 하나님의 그 평강은 뭐냐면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 가운데 드러나는 것이에요. 그럼 하나님은 순전히 그 안에서 하나님은 만족하시는 거예요. 누구로 말미암아? 하나님 당신으로 말미암아. 여기에서 우리의 오해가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을 누가 만족시켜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만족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족시켜야 되니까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뭔가 내가 만들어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근데 왜 이런 모습으로 갖게 되어지냐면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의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아담이, 우리가 늘 보지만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타락하기 전에 아담은 하나님을 기쁘시기 위해서 기쁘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아담이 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이 땅 가운데 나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다라는 사실을 모든 만물에게 선포하고 나타내는 존재로서 있었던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죠. 왜? 피조물을 누구의 자리로 끌어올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로 끌어올리시고 하나님은 친히 피조물의 자리로 오셔서 동등된 위치로 함께하는 관계 가운데 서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타락은 뭐냐면, 타락은 결국 뭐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거는 하나님을 없애버리겠다라는 거죠.
그 이 세상의 모든 충만은 하나님의 충만인데 하나님의 충만 속에서 하나님을 없애버리면 남는 게 뭐예요? 혼돈과 공허와 무질서밖에 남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십계명의 제1계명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마. 나 외에는, 나 말고는, 나와 함께하는 것, 나로 말미암은 충만, 나로 말미암은 기쁨, 나의 그 기쁨이 너에게 있지 않으면 그것은 다 뭐가 되는 거냐면 나 외에는이라는 것은 사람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대적자로서 하나님의 반대편, 아니 어떻게 본다면 반대편이 아니라 저 끝에 가서 죽창 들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겨누고 있는 것과 똑같은 행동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은연중에 나타나는 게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잘못된 인식과 신앙 속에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이 계명하고 이어지는 바가 뭐냐면 결국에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마. 너를 위해서 우상을 새기지 말라고 말하죠. 우리 다음 주에 우리가 보겠지만 결국 하나님을 대적해서 하나님이 아닌 나를 위한 어떤 존재를 만들고 싶어하는 게 결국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 우리의 죄의 모습이죠. 그러니까 결국 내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우리의 그런 믿음은 뭐예요? 하나님의 기쁨 앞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존재하는 것. 여러분, 이게 참 힘들면서도 쉬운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어렵지 않아요. 우리의 신앙은 존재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존재하게 하셨으니까. 근데 내가 존재하는 것으로 만족하고 존재하는 것으로 내 신앙을 지키려고 하면 우리 안에 늘 우리 안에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마음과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어떻게 보면 좋은 모습 속에 하나는 뭐냐면 내가 이래도 되나라는 질문이 늘 우리 안에 끊임없이 드는 거예요. 그게 늘 나를 점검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존재하는 자로서의 그 신앙과 믿음으로 자라게 하는 어떤 하나의 동기부여도 될 수 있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 해야 된다라는 인식으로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으로 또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정확하신 거예요. 너희가 구할 것이 있다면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라고 구하라고 말씀하신 것.
내게 믿음이 없습니다. 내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라고. 왜? 우리의 믿음은 결국 내가 존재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왜? 하나님이 하나님을 기뻐하시는데 그 하나님이 누구를 택하신 거예요? 나를 택하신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나를 택하신 것 안엔 이미 하나님의 구원이 담겨져 있어요, 없어요? 이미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 존재하는 것만으로 뭐가 되는 거예요? 빛이 되는 거예요. 소금이 되는 거예요. 복음이 누구로부터 전달되어 전해지느냐? 하나님의 자녀로부터 전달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로부터 전달되어진다는 게 우리가 뭔가를, 물론 그 일을 해야 되죠. 복음을 전해야 되고 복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내 구원과 내 어떤 상급을 위한 게 아니라 그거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존재 자체로 말미암은 드러나는 그 존재로서 말미암은 거예요. 존재가 나타남으로. 근데 그게 왜 우리 존재는 뭐고 항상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이 늘 그 함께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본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어렵게 다가오는 신앙의 모습이고, 그러나 또 어떻게 본다면 굉장히 쉽죠. 왜 어린아이들의 모습을 부모가 자녀를 키우면서 신앙을 배울까요? 어린아이는 말 그대로 정말 존재함으로 그 존재가 빛나는 것을 부모가 보기 때문이에요. 왜? 부모의 기쁨이 그 아이가 뭔가를, 야, 나한테 명품 백을 선물해줘서, 야, 우리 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3학년밖에 안 됐는데 명품 백을 나한테 사줬어. 그래서 그걸로 기뻐한다면 그거는 자녀가 보이는 게 아니라 뭐가 보이는 거예요? 백이 보이는 거죠. 그 아이가 나는 엄마한테 가방 사줄 거야 라고 했는데 그 가방을 누가 사줘? 그러면 아빠가 사주면 돼 라고 얘기하는 그 자체가 부모에게 뭐가 되는 거예요? 기쁨의 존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에게도 이게 마찬가지예요. 근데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아이가 부모가 가지고 있는 기쁨, 평안, 온전함을 아이가 느껴서 아이가 그 부모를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면 그게 부모에게 뭐가 되는 거예요? 기쁨이 되는 거죠. 근데 재미있는 사실은 아이가 자라면서 사춘기가 되면 될수록 어때요? 부모를 기뻐해요, 안 기뻐해요? <laughs> 부모를 기뻐. 저 자신도 보면 그때 뭐냐면 육신의 부모의 한계를 보기 때문이에요. 그럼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의 한계를 보는 건가요?
아니죠. 하나님은 이미 그 모든 것에 충만하신 분이고 온전하신 하나님이시고 한 모든 것의 주권자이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뻐하시고 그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의 평안이고 우리의 충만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신앙 가운데 있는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 앞에 내가 뭔가를 해드려야 되는 존재로서의 우리가 아닌 거라는 거죠. 여기에서 그래서 십계명에서는 그 하나님의 주권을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마. 다른 신들, 너의 앞에 너가 신이 되거나 아니면 어떤 존재든지 너의 삶에 있어서 다른 너에게 충만을 주거나 뭔가를 채워줄 다른 존재를 두지 말라라고. 이걸 이제 제가 다른 표현으로 너와 나 사이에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는 사이에 아무것도 두지 마라 라고 하는 것. 그 표현이죠. 우리는 누구만을 바라보냐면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과 하나님이 또한 나를 바라보면서 그 자체로 기뻐할 수 있는 것. 그게 우리 신앙이 갖는 하나님의 주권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우리 신앙의 가장 근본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는 것. 근데 놀라운 거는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지만 우리 신앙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이 일계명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신앙을 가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문제는 이거예요. 나중에 마지막 십계명을 다 본다면 또 함께 보겠지만 이 모든 것은 누가 이루신 거냐면 예수님이 이루신 거예요. 그리고 그 의로 말미암아 우리는 지금 불완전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안에 늘 깨닫게 되는 게 뭐예요? 믿음 없음을 깨닫게 되는 거죠. 뭐 하나만 보더라도 일계명에서 나타난 그 하나님의 주권을 신앙을만 보더라도 우린 그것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제 저희 아이하고 집에서 TV를 이렇게 잠깐 봤는데 정말 처음으로 제가 하나 채널 듣는데 아이가 옆에서 그것을 그냥 같이 봐주는 놀라운 경험을 한번 해봤는데, 그런데 마침 그게 나왔던 게 뭐냐면 역사인데 그때 당시에 이제 1992년 10월 28일 날 다미선교회에 있었던 휴거 사건에 대한 것을 다루고 있었어요. 아이가 딱 보더니 본질을 딱 꿰뚫는 거예요. 사기꾼.
그냥 보더니 그냥 사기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누가? 그 목사가, 이장림 목사 사기꾼이라는. 근데 되게 놀랍지 않아요? 물론 우리가 그것을 빠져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 아이는 딱 보면 사기꾼이라는 것을 본다는 거죠. 왜? 그 안에 그 아이의 눈, 어떻게 보면 아이가 모자라고 부족하고 아이가 가지고 있는 늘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그러나 아이가 가지고 있는 단순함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에 필요한 거예요. 본질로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바가 아니면 우리는 그것은 사기꾼이라고 볼 수 있고 그것을 따르지 않아야 되는 것에 불구하고 그 시대의 두려움, 그 종말론적인 시기 속에서의 두려움, 그리고 현실에서의 강박함과 곤고함과 모자람 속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 두려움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눈을 가려버리게 되고 결국에는 10월 28일 날 그 휴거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그날 전에 이장림 목사가 저도 몰랐는데 구속이 됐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빠졌던 사람들은 더 심취해서 빠지는 거예요. 왜요? 이제는 돌이키는 게 늦은 거예요. 뭐 때문에? 자기의 모든 재산을 다 갖다 바쳤는데, 자기가 나름 똑똑하다 그래서 모든 걸 다 했는데 거기에 빠져서 뭐가 되는 거예요? 이 순간 이제부터 이게 틀렸다라고 하는 순간 자기는 모든 게 진짜 잃어버리게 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끝까지 따라가는 거죠. 그건 우리의 신앙이 가지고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근데 이런 신앙이 우리한테 너무 많아요. 하나님 앞에 내가 뭔가를 해드려야 된다라는 모습으로. 근데 우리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을 갖는다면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 앞에 묻는 거예요. 정말 온전히 그 말씀 가운데 내가 서 있는지, 내가 존재함으로 그 가운데 충만하고 정말 하나님만을 내가 기뻐하고 있는지. 우리가 이 사실을 앞에, 그 하나님의 주권 앞에 우리가 서 있다면, 우리의 신앙이 거기에 근거한다면 우리가 늘 우리가 조금 흔들리고 때로는 넘어질 수 있다 할지라도 다시 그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그 안에서 얻을 수 있게 되어져요. 믿음의 힘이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놀라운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신앙은 여기에 있어요. 하나님이 다 하시잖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뻐하셔요. 우리에게서 요구하신 건 하나님을 너가 나를 좀 기뻐해라 라는 그 한 가지죠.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삶, 그 은혜가, 그 충만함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삶을 누릴 때에 우리가 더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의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